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림, 반올림, 버림 문장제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어떤 수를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냈더니 4000이 되었다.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구하세요. 문제를 다시 보면요. 반올림했다 되어 있고요. 100의 자리까지 그리고 4000이 되었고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 작은 수를 써라 했어요. 그럼 4000을 가운데 두고요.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 이거 범위 안에 있을 거라 이 말이죠. 그럼 네 자릿수일 테니까 네 자릿수를 쓰고요. 네 자릿수를 쓰고 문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100의 자리까지니까 여기에서 지금 반올림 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반올림이 됐다고 하면은 반올림 되기 전에는 3900 뭔데 여기서 반올림 될 수 있는 수 중에 가장 작은 게 뭐예요? 50이죠. 50이면은 반올림에서 5부터 반올림이 되니까 4000이 될 거예요. 맞죠? 그래서 답은 3950이 가장 작은 수고요. 뒤에 거는 봤을 때요. 가장 큰 수가 돼야 되니까 100의 자리까지 반올림 됐을 때 반올림이 안 되면은 되잖아요. 그럼 여기는 4, 0, 4000을 쓰고 반올림이 안 되는 수 중에 가장 큰 게 뭐예요? 49죠. 그래서 4049가 되면은 반올림이 안 되니까 버려지니까 4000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답은 가장 작은 수는 3950, 가장 큰 수는 4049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올림이에요. 올림에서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서 3500이 됐다고 했어요. 그럼 여기도 한번 적어볼까요? 3500인데 지금 네 자릿수가 나올 거예요. 맞죠? 네 자릿수 한번 적어볼게요. 네 자릿수고요. 100의 자리까지니까 100의 자리까지 지금 올림하는 거예요. 올림이 뭐예요? 밑에 어떤 숫자라도 하나라도 있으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가장 작게 되려면 우선 3400인데 올라가는 수 중에 가장 작은 게 뭐예요? 1이죠. 1. 그래서 3401부터 자, 가장 큰 수 중에서는요. 구해라고 하진 않았지만 구해볼게요. 지금 올렸을 때 올림이 안 되는 거 가장 큰 거 하면 되잖아요. 여기 35, 3500 쓰고 안 되려면은 0, 0이 되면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수는 3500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해라고 했으니까 3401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버림이에요. 버림해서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서 1500이 되려고 한다. 그럼 이것도 한번 적어볼게요. 1500인데 가장 작은 수 있을 거고요. 가장 큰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보면은요, 버림이잖아요. 이렇게 버릴 거잖아요. 버릴 거기 때문에 앞자리 수는 1500이 돼야 될 거예요. 둘 다. 그러면 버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것은 00일 거고요. 버리는 것 중에 가장 큰 수는 99가 되겠죠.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1500, 가장 큰 수는 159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림인지 버림인지 반올림인지에 따라서 수의 범위가 달라지니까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4번 사과 685개를 한 상자에 100개씩 담아서 포장하려고 한다. 포장할 수 있는 사과는 최대 몇 상자일까요? 여러분 이런 문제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 보통 올림 아니면 버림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럼 문제를 읽었을 때 이게 올려야 되는 문제인지 버려야 되는 문제인지 판단을 해야 돼요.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685가 있고요. 100개씩 담는다 했어요. 포장할 수 있는 사과는 최대 몇 개인가 했으니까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100개가 안 되면 포장이 안 되는 거죠. 100개씩 담으려고 하니까. 그럼 100개가 안 되는 것은 버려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버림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685개가 있는데 지금 100개씩 담는다고 했으니까 600 더하기 85로 해볼게요. 그럼 85 같은 경우에는 100개가 안 되니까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600개는요, 100개씩 담으면 몇 상자죠? 6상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6상자가 되겠습니다. 5번 공책 597권을 10권씩 묶음으로 판다. 한 묶음에 3,000원이라면 공책을 팔아 번 돈은 최대 얼마일까요? 밑에 문제는 100권씩 팔면 100권씩 묶음으로 파는데 한 묶음에 2만원이라면 얼마일까요? 자, 이 문제도 여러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10권, 100권씩 팔고 그러면은 10권이 안 되는 것은 지금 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버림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 거 597은요. 10권씩이니까 10까지 해보면 590 더하기 7이죠. 그러면 이 7권은요. 지금 10권이 안 돼서 팔 수 없어요. 그러면 590권은 팔 수 있는데 590권은요. 10권씩 59 묶음이죠. 59 묶음이죠. 그러면 59 곱하기 3,000원을 하면은 총 17만 7,000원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거는 100권씩 묶음으로 판다 했죠. 그러면 597을요. 100까지만 해보면은 500 더하기 97이죠. 그럼 97 같은 경우는 100이 안 되기 때문에 묶어서 팔 수 없어요. 그럼 500은요. 100권씩 묶어 팔면 5묶음이 되죠. 그럼 5묶음이니까 5 곱하기 2만원을 하면 답은 10만원이 되겠습니다.
상자 한 개를 포장하는데 100cm의 끈이 필요하다. 끈 981cm로 상자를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을까요? 자, 이 문제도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상자 한 개를 포장하는데 100cm가 필요하니까 100cm가 안 되면 상자 한 개를 포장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버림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면 981을요, 100cm니까 100까지만 생각해보면 900 더하기 81이죠. 그럼 81cm는 100cm가 안 되니까 버려야 돼요. 그럼 900cm 가지고 지금 상자를 포장할 수 있으니까 100cm씩 자르면 9개가 나오죠. 그래서 9개까지 포장 가능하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7번 어린이날 행사에 풍선 782개가 필요하다. 풍선은 10개씩 묶음으로만 판다면 적어도 몇 묶음을 사야 할까요? 그리고 밑에 보면 100개씩 묶음으로 판다면 적어도 몇 묶음을 사야 될까요? 적어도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 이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어떤 행사를 하는데 풍선이 이만큼 필요해요. 그러면 만약에 10개씩 묶음으로 팔아가지고 만약에 2개가 모자라도 10개를 더 사, 8개가 남더라도 10개를 더 사서 2개가 필요한 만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올림 문제입니다. 한번 적어 볼게요. 782는요. 780 더하기 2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780개는요. 10개씩 묶음으로 파는 거를 몇 묶음 사면은 780개가 돼요. 그렇죠. 78개를 사면 780개가 되죠. 그래서 지금 우선은 78개 묶음을 샀어요. 근데 지금 2개가 더 필요해. 2개씩은 안 판단 말이에요. 10개씩밖에 안 팔아요. 그럼 10개 묶음을 1개 더 사줘야지 2개가 쓸 수 있겠죠. 8개가 남는 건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답은 78이 아니고 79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00개씩 산다 했으니까 100개까지 한번 끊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700 더하기 82가 되겠죠. 그러면은 700개는요. 100개씩 묶음 몇 묶음 사면 돼요? 7묶음 사면 700개는 벌써 해결됐죠. 그러면 82개, 82, 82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100개씩 사가지고 82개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한 묶음을 더 사서 82개를 하고 18개가 남더라도 그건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8묶음이 되겠습니다. 8번 오늘 딴 사과 512개를 최대 20개씩 담을 수 있는 상자에 모두 담아 보관하려고 한다. 상자는 적어도 몇 개 필요할까요? 모두 담아야 된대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만약에 2개가 남는다. 예를 들어서 2개가 남아도 이 2개도 상자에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20개가 안 돼도 이 2개도 상자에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두 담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512를 우선 20개씩 담으면 몇 개인지 한번 해볼게요. 나눠볼게요. 112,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이건 무슨 말이죠? 20개씩 담으면은 우선은 이거 한번 지우개로 지우고요. 20개씩 담으면은 25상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25상자니까 지금 500개는 담았어요. 500개는 내가 담았어요. 그리고는 몇 개가 남아있다고요? 12개가 지금 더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럼 25상자는 했는데 이 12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최대 20개씩 담을 수 있으니까 20개가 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한 상자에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상자가 더 있어야지 이 12개도 담을 수 있는 거예요. 모두 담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답은 25상자가 아니고요. 25상자에다가 한 상자를 더해서 답은 26상자가 돼야 되겠습니다. 이건 올림 문제예요. 9번 케이블카를 타러 유민학교 학생 326명이 놀러를 갔다. 케이블카 한 대에 최대 10명이 탈 수 있다면 케이블카를 적어도 몇 번 운행해야 될까요? 자, 10명씩 탄다고 했어요. 근데 친구들이 만약에 한 명 남아서 친구가 한 명 남아도 그 친구도 타야 되겠죠. 그러면은 10명이 안 되더라도 한 번 더 운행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걸 생각하면 이것도 올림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326인데 지금 최대 10명인데 10개까지 한번 잘라서 생각해보면 320 더하기 6개죠. 그러면 이 320은 10 곱하기 32니까 10명씩 탄다면 32번 운행해야 될 거예요. 32번 운행하면은 320명이 지금 탄 거예요. 그런데 지금 6명이 남았죠. 이 6명은요. 한 번 더 운행을 해줘야겠죠. 그렇게 해야지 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총 33번, 적어도 33번 운행을 해줘야지 된다는 겁니다. 10번 소란의 학교 5학년 학생은 204명이다. 학생들이 강당에 모두 앉기 위해서 10명씩 앉을 수 있는 긴 의자를 놓는다면 의자는 적어도 몇 개를 놔야 될까요? 모두 앉아야 된대요. 그럼 10명이 안 되더라도 한 명이 남더라도 걔를 위해서 의자를 하나 마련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것도 올림 문제가 되겠어요. 그럼 204는요. 자, 10명씩이라고 생각하면은 10개까지 잘라보면 200 더하기 4니까요. 이 200명은요. 10명씩 앉는 의자 20개가 있으면 200명 다 앉았죠. 그런데 4명이 남았어요. 이 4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자가 한 개 더 있어야지 앉을 수 있겠죠. 10명이 안 되더라도. 그래서 답은 21개의 의자가 있어야지 친구들이 모두 앉을 수 있다는 거예요. 11번 자준이가 42,600원짜리 새 운동화를 사려고 한다. 1,000원짜리 지폐로 운동화 값을 내려면 얼마를 내야 할까요? 자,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볼 때요.
운동화 값이 있으면 돈을 더 많이 내는 건 상관없죠. 거스름돈을 받으면 되니까. 하지만 운동화 값보다 돈을 더 적게 내면 안 되겠죠. 그럼 42,600원이니까 한번 적어볼게요. 42,600원인데 지금 1,000원짜리로 낸다고 했으니까 1,000원짜리로 낸다고 했으니까 생각해보면 1,000원짜리까지 1,000의 자리까지 해보면은요. 42,000원 더하기 600원이 되겠죠. 그럼 42,000원은요. 1,000원짜리 몇 개예요? 1,000원짜리 42장이 있으면은 42,000원이 되죠. 그리고 600원이 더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600원을 안 주면은 살 수가 없죠. 그러면 이 600원을 위해서 1,000원짜리 한 장을 더 내야지 43,000원을 내야지 여러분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43,000원을 내야 됩니다. 1,000원짜리 43장을 내서 43,000원을 내야지 이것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거 해볼게요. 그럼 10,000원짜리로 낸다면요. 그러면 42,600원인데 10,000원짜리로 낸다면 만의 자리까지 생각해보면 40,000원 더하기 2,600원이죠. 그럼 40,000원은요. 10,000원짜리 몇 개예요? 10,000원짜리 4장이죠. 그러면 40,000원을 냈고요. 2,600원은 지금 어떻게 내야 돼요? 10,000원짜리밖에 없으니까 10,000원짜리 한 장을 더 내야 되겠죠. 그럼 10,000원짜리가 총 5장이니까 총 50,000원을 내야지 이 신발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더 적게 내서는 살 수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것도 올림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네요. 12번. 소민이가 저금통에 모은 돈이 29,810원이래요. 이 돈을 1,000원짜리 지폐로 얼마까지 바꿀 수 있나요? 29,810원. 1,000원짜리니까 1,000의 자리까지 생각해보면요. 29,000원 더하기 810원이죠. 810원은 여러분 은행 가서 810원 주면서 1,000원짜리 바꿔주세요 하면 바꿔줘요? 안 바꿔주죠. 810원 1,000원이 안 되는 거예요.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29,000원은요. 1,000원짜리 몇 장이죠? 29장. 그래서 지폐를 얼마까지 바꿀 수 있냐? 답은 29,000원까지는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 문제. 10,000원짜리 지폐로는 얼마까지 바꿀 수 있냐? 29,810원이 있으면은요. 10,000원짜리니까 만의 자리까지 생각해보면 20,000원 더하기 9,810원이죠. 자, 9,810원은 10,000원이 안 되니까 바꿀 수 없어요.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20,000원, 20,000원까지는 바꿀 수 있는 겁니다.